안녕하세요, 게임채널시후의 박씨입니다. 이게 오늘 제가 용인 에버랜드의 마지막 영상이 될 것입니다. 왜냐 전 이제 곧 나가봐야 될 시간입니다. 이제 곧 나가봐야 될 시간입니다. 일단 이 용인 에버랜드에서 이것도 사고 일단 여러 체험을 많이 해서 저는 좋고, 일단 제가 제일 아까운 거는 그 T-Express를 못 탔다는 걸 제일 슬픔 속상합니다. 왜냐하면 아마 이게 용인 에버랜드 오면 용인 에버랜드 오면 이게 T-Express랑 아마존 이, 아, 아, 그 T-Express랑 아마존 익스프레스를 타야 되는데 제가 안 타서 이걸 또 속상하고 싶습니다. 일단 하지만 다음에 또 제가 일단 제가 지금 열다섯 살밖에 안 되니까 다음에 또 올 시간 있을 것 같으니까 다, 또 다음에 이제 와서 또 T-Express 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늘 그 이번 수학여행 용, 수학, 에, 수학여행에 용인 에버랜드에 가는 거는 어, 지금 영상이 마지막입니다. 일단 그래도 제가 이거 용인 에, 만약 이 용인 에버랜드 말이 처음이다 들으면 저 게임채널시후의 영상에 세, 이것까지 해서 총 세 영상이 들어올 것입니다. 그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. 일단 게임채널시후의 구독, 좋아요, 알림 눌러주세요. 바이바이.